끌어당김 법칙에 돈 쓰고 계신가요? 수십만 원짜리 온라인 강의, 몇십만 원짜리 전자책, 고가의 멤버십까지. 혹시 돈을 쓸 때마다 이번엔 정말 달라질 거야 라고 기대하면서도 결국 지갑만 가벼워지고 현실은 그대로인 경험을 하지 않으셨나요? 저는 지금까지 끌어당김의 법칙에 수백 투자해본 사람으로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 이상 돈 쓰지 마세요. 저도 끌어당김을 처음 공부하면서 잘 안 되고 막막해서 강의, 멤버십 많이 찾아들었습니다. 처음엔 유명한 강사의 세미나에 참석하면 뭔가 정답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그들만의 특별한 비법을 배우면 분명 다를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 순간엔 기분이 좋아지고 동기부여가 되었지만 집에 돌아와 일주일만 지나면 다시 원점이었습니다. 마치 단 음식을 먹은 후 금세 배가 고파지는 것처럼 말이죠. 숱한 시행착오를 겪으며 이제 깨달았습니다. 끌어당김은 자기 마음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누가 심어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처음 시작이야 다른 사람 말을 듣고 여러 사람과 함께 시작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그게 내 삶에 적용되는 것은 강의를 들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손으로 100번 쓰기로 되는 것도 아니에요. 마음으로 믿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파워TJ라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강의, 세미나 듣는다고 절대 마음속 뿌리까지 변화되지 않더라고요. 정말 효과가 있었던 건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바로 책이었어요. 다양한 나라의 저자들이 쓴 책을 엄청나게 읽었어요. 꼭 끌어당김 관련 서적이 아니어도 성공한 사람들의 책이라면 닥치는 대로 읽었습니다. 그런데 책을 읽다 보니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표현은 조금씩 다르지만 모든 저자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있더라고요. 성공한 사람들에게 공통점이 있다는 걸 나 스스로 믿게 되고 핵심을 실천했을 때 비로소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원하고 상상하고 이미 이뤘다고 믿는 것, 그게 전부예요. 끌어당김으로 강의하면서 값비싼 강의 세미나 열어서 마치 진짜 비밀은 따로 있다는 듯 파는 사람들 모두 거르세요. 끌어당김은 나 자신을 설득시키는 과정이에요. 이 믿음을 남이 만들어줄 수는 없어요. 아무리 유명한 강사라도 여러분 마음속에 확신을 직접 심어줄 수는 없습니다. 마치 다이어트를 대신해줄 수 없는 것처럼 말이죠. 다이어트 방법 알려주고 식단 짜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면 진짜 살이 빠질 거라고 믿고 움직이는 건 여러분 자신입니다. 끌어당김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에서 나와요.
그 믿음은 자신의 작은 성공 경험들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난 1년 안에 월 1천만 원 벌 거야 라고 목표를 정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현실은 맨날 빈둥거리고 놀고 있으면 어떨까요? 스스로 그만큼 벌 수 있다고 믿어질까요? 자기 스스로에게 떳떳한 행동을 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나 스스로 어떻게 믿게 할 것인가에만 집중하세요. 확언, 시각화 모두 나 스스로를 믿게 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애매한 목표 말고 명확한 목표를 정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하세요. 그리고 불안함을 잠재우세요. 마음 먹었고 지금 행동하고 있으니 될 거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불안할 때에는 확언도 필사하고요. 매일 숙제하듯 어거지로 쓸 필요는 없어요. 불안이 올라오려 할 때만 해도 됩니다. 간단하고 자주 할 수 있는 나만의 루틴을 만드세요. 아침에 감사 인사를 하든 잠들기 전 꿈 시각화를 하든 자신에게 편한 방법을 고르세요. 거창한 의식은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마음을 집중하는 거니까요. 일어나자마자 녹음한 목소리를 들어도 좋고 출근길에 확언을 읽어도 좋고 자기 전 감사일기를 써도 좋습니다. 내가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일 수 있는 루틴을 만드세요. 그리고 큰 목표 말고 작은 끌어당김부터 시도해보세요. 저의 경우 정말 단순한 방법으로 변화를 경험했어요. 매일 잠들기 전 5분 동안 내일 일어났으면 하는 좋은 일을 상상하는 거였어요. 내가 먼저 밝게 웃으며 인사하면 동료들이 밝게 인사하며 나를 칭찬해주는 모습을 상상하거나 내가 보낸 메일에 긍정적인 답변을 받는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런 작은 상상들이 실제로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점점 더 큰 일들도 믿게 되더라고요. 그게 잘 안 돼서 자꾸 의심이 든다면 더 쉬운 것부터 시작하세요. 핵심은 믿는 마음 자체거든요. 나는 아직 작은 자석이지만 점점 더 멋지고 귀한 것을 끌어당기는 큰 자석이 될 거라고 상상하면서 작고 가까운 행복부터 끌어당기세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끌어당김의 법칙에 큰 돈을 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핵심 원리는 이미 세상에 충분히 공개되어 있어요. 둘째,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인데 이건 남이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경험으로만 생겨요. 셋째, 복잡한 방법보다는 단순하고 꾸준한 실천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앞으로는 끌어당김 상품에 돈 쓰지 마세요. 그 돈으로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거나 좋은 책 한 권을 사서 읽어보세요. 대신 책은 되도록이면 사서 밑줄 치며 읽으시고요. 강의 들으며 성공한 기분만 느끼지 마시고 실제로 삶이 나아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풍요는 지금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셀룸이었습니다.